최근 소셜미디어와 온라인 커뮤니티를 중심으로 대한민국 톱배우 지창욱이 연말 혹은 늦어도 내년 초에 깜짝 결혼 발표를 할 것이라는 충격적인 소문이 빛의 속도로 퍼져나가고 있다. 틱톡의 짧은 영상 알고리즘을 타고 이 설은 마치 기정사실인 양 포장되어 곧 공식 입장이 나올 것이라는 근거 없는 확신으로까지 번지고 있다. 심지어 일부 틱톡 영상은 극적인 배경음악과 함께 그의 과거 인터뷰 영상과 흐릿한 여성의 실루엣을 교차 편집하며 마치 공식 발표가 임박한 것처럼 자극적인 편집본을 유포하고 있다. 이 거대한 소문의 중심에는 네티즌 수사대가 발견한 한 가지 결정적인 증거가 있다. 바로 2770만 명이 넘는 팔로워를 보유한 그의 공식 인스타그램 계정이 단 한 명의 여성만을 팔로우하고 있다는 사실이다. 과연 이 소문은 진실일까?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한류 스타가 정말로 수많은 팬들의 염원을 뒤로하고 품절남 대열에 합류하는 것일까? 그리고 이 770만 명의 시선 속에서 그가 유일하게 팔로우한 여성의 정체는 누구일까? 오늘 이 떠들썩한 결혼설의 실체와 그 이면에 숨겨진 가짜 신호의 진실을 낱낱이 파헤쳐본다. 일부 유일한 여성 팔로우, 그녀는 누구인가? 소문의 발단은 사소한 발견에서 시작됐다. 네티즌들이 지창욱의 공식 인스타그램 계정의 팔로잉 리스트를 분석하던 중 그가 수많은 동료 연예인과 지인들 속에서도 유독 단 한 명의 일반인 여성으로 추정되는 계정을 팔로우하고 있다는 사실을 발견한 것이다. 이 발견은 즉시 기폭제가 되었다. 저 여성이 누구인가? 톱스타가 공식 계정으로 유일하게 팔로우하는 여성이라면 보통 관계가 아닐 것이다. 수년간 비밀리에 만나온 연애 상대이자 예비 신부가 아니냐는 추측이 쏟아졌다. 일부 팬들은 이 여성이 특정 광고나 마케팅 관계자일 것이라 냉정하게 추측했지만 연말 결혼이라는 자극적인 키워드에 힘이 실리며 소문은 걷잡을 수 없이 커져갔다. 첫째, 2770만 팔로워를 관리하는 이 계정은 지창욱 개인이 자신의 일상을 공유하고 지인과 소통하는 사적인 계정이 아니다. 하지만 이 결정적 증거는 사실 치명적인 결함을 안고 있다. 이는 소속사와 홍보팀이 공동으로 관리하는 철저한 공식 채널이다. 톱스타의 공식 계정은 개인적인 친분보다는 업무적 필요, 즉 비즈니스를 기반으로 움직인다. 둘째, 공식 계정이 특정인을 팔로우하는 이유는 수십 가지가 넘는다. 공동 광고 캠페인을 진행하는 브랜드의 CEO일 수도, 특정 프로젝트의 마케팅 담당자일 수도, 혹은 해외 진출과 관련된 주요 파트너사의 임원일 수도 있다. 심지어 새벽 2시에 콘텐츠를 업로드하던 소셜 미디어 담당자가 실수로 버튼을 잘못 누른 팻핑거 오류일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 실제로 업계 관계자들은 수천만 명이 실시간으로 지켜보는 공식 계정을 통해 비밀 연애의 신호를 보낸다는 것 자체가 어불성설이라고 강하게 지적한다. 만약 그것이 사실이라 해도 그것은 로맨틱한 신호가 아니라 지극히 프로답지 못한 실수일 뿐이다. 결국 이 유일한 여성은 지창욱의 결혼 상대가 아니라 소셜미디어 시대의 과도한 해석과 보고 싶은 것만 보려는 대중의 심리가 낳은 해프닝의 첫 번째 희생양일 가능성이 100%에 가깝다. 2부 허구의 루머는 어떻게 탄생했는가? 이 팔로우 해프닝에 불을 지핀 것은 따로 있었다. 바로 출처 불명의 온라인 커뮤니티 게시글과 알고리즘을 타고 급속도로 퍼진 틱톡 영상들이다. 이 콘텐츠들은 지창욱이 과거 다른 인터뷰나 영화 제작 발표회에서 했던 발언들을 교묘하게 잘라내어 가짜 서사를 만들어냈다. 예를 들어 2019년 언젠가는 나도 행복한 가정을 꾸리고 싶다고 말한 장면과 2024년 새 드라마 제작 발표회에서 곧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겠다 고 말한 장면을 붙여버린다. 그 결과 지창욱 곧 가정 꾸리는 좋은 소식 발표라는 프랑켄슈타인 같은 가짜 명언이 탄생하는 것이다. 영상 전문가들은 이는 전형적인 허구루머 생성 방식이라며 신뢰할 수 없는 출처에서 시작된 작은 썰이 자극적인 썸네일과 편집된 영상을 만나 마치 사실처럼 포장되는 과정이라고 분석했다. 이는 확증 편향에 기댄 전략이다. 즉, 지창욱이 결혼했으면 좋겠다, 혹은 결혼설이 사실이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에게 가짜 증거를 던져줌으로써 그들 스스로가 루머를 믿고 재생산하게 만드는 것이다. 결국 대중의 호기심을 자극하고 조회수를 빨아들이기 위해 누군가가 의도적으로 만들어낸 낚시성 콘텐츠에 불과하다. 3부 불가능한 스케줄 현실의 벽. 이 모든 설들을 단번에 무너뜨리는 가장 강력하고 냉정한 반박 증거는 바로 지창욱 본인의 살인적인 스케줄이다. 현재 지창욱은 2024년 하반기부터 2026년까지 단 하루도 쉴 틈 없는 대형 프로젝트들로 일정이 꽉 차 있다. 루머는 현실을 이길 수 없다. 당장 디즈니 플러스 오리지널 시리즈 강남 비사이드의 공개를 앞두고 있으며 이는 그의 필모그래피의 또 하나의 중요한 변곡점이 될 작품이다. 강남 비사이드 같은 대작 OTT 시리즈는 촬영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다.
이후 몇 달간 이어지는 혹독한 국내외 프로모션, 수십 개의 매체 인터뷰, 글로벌 팬미팅 등이 포함된다. 또한 넷플릭스를 비롯한 글로벌 OTT 플랫폼과 논의 중인 차기작들이 줄지어 대기하고 있다. 말 그대로 그는 제2의 전성기를 맞아 커리어의 정점을 향해 질주하고 있는 것이다. 그는 최근 싱글즈 재팬 2025와의 인터뷰에서도 지금은 결혼이나 안정보다는 배우로서 새로운 도전과 한계에 부딪혀보는 것에 더 큰 매력을 느낀다고 자신의 가치관을 분명히 밝혔다. 이는 연말 결혼설과는 정면으로 배치되는 본인의 확고한 의지 표명이다. 물리적으로 보나 심리적으로 보나 지금은 그가 결혼이라는 개인적인 중대사를 치를 시기가 전혀 아니다. 수백억 원이 투입된 프로젝트가 공개되는 이 시점에 작품이 아닌 결혼으로 스포트라이트를 분산시키는 것은 배우 본인에게도 제작사에게도 최악의 선택이다. 결론. 소셜미디어 시대의 가짜 신호. 결론적으로 지창욱의 연말 결혼설은 100% 허구이자 가짜 뉴스다. 이는 소셜미디어 시대의 팔로우라는 아주 사소한 신호가 얼마나 위험하게 오해되고 부풀려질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전형적인 사례다. 2770만 명의 주목을 받는 톱스타의 공식 계정은 그의 사생활을 반영하는 개인 일기장이 아닌 철저히 관리되는 홍보 게시판일 뿐이다. 2770만 명의 눈이 지켜보는 것은 인간 지창욱이 아니라 배우 지창욱이라는 잘 관리된 브랜드다. 우리는 그 신호가 사실은 소음에 불과했다는 것을 인정해야 한다. 지창욱은 결혼 발표가 아닌 곧 공개될 강남 비사이드와 새로운 작품들로 대중 앞에 설 준비를 하고 있다. 팬들이 기다려야 할 것은 청첩장이 아니라 그가 또 한 번 갱신할 인생 캐릭터다.